자, 오늘, 어, 롯데자이언츠가 연승이 일단은, 어, 끝이 났고 구 대 오로 넉 점 차 패했습니다.
네.
어, 일단 초반에 롯데 수비에서 미스가 나오면서 이루수 실책, 그리고 포수의 어이없는 포일, 삼루수의 실책, 이게 전부 다 득점으로 연결이 됐어요. 실점으로. 그러면서 여섯 점을 줘버렸단 말이에요. 이게 좀 제일 컸다고 생각이 듭니다.
제일 컸죠. 오늘 뭐 박성훈 선수가 육 실점을 하고 내려갔는데 자책점이 한 점도 없습니다. 그러면 결국은 야수들의 도움을 전혀 못 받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경기를 했다는 얘기잖아요. 야수들이 좀 투수를 도와주는 그런 경기가 돼야 될 텐데 오히려 투수를 더 힘들게 하는 그런 경기 내용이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제 김도규 선수가 최근에는 참 좋은 모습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올라와서 두 점을 실점하면서 사실, 어, 구 회 말 좀 희망이 사라졌고, 공격면에서는 뭐 렉스 선수 그리고 안치홍 선수 홈런이 있었고, 안치홍 선수 연타석 홈런, 그리고 전준우 선수 사 안타, 뭐 이런 나쁘지는 않았습니다만 좀 대량 득점으로 갈 수 있는 상황에서 계속 맥이 끊기고 그냥 한 점으로만 끝났다는 거, 이게 좀 아쉽습니다.
음, 조금 연결성이 좀 부족했어요. 오늘은 이대호 선수나 한동희 선수가 타격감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연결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공격 내용이었고요. 롯데가 경기를 지긴 했습니다만 오늘 안타 많이 쳤습니다. 오늘 안타 열두 개나 쳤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은 점수에 그쳤다는 건 역시 지금 뭐 금방 지적했다시피 연결성이 좀 부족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
네. 오늘 경기 일단 패하면서 연승이 좌절이 됐고, 기아가 또 승리하면서 경기차가 다시 이제, 에, 좀 벌어졌어요.
그러니까요. 네.
다섯 경기 차로 벌어졌는데, 에, 일단 뭐 내일 경기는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되겠고요.
아, 반드시 잡아야죠.
에.
그 이, 그 후반기에 이 연전으로 이어지는 경기는요, 최소한 일 승 일 패를 해야 됩니다. 지금 롯데는 이 승을 해도 지금 모자라는 판이지만 일 승 일 패를 하고 넘어가야 다음에 또 기회가 있습니다.
네. 내일 뵙겠습니다.